이번에 배울 동작은 복부의 전체적인 근지구력, 그 다음 척추 기립근, 엉덩이의 근지구력까지 필요로 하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리포머 세팅값부터 설명을 드리면 지금 풋바는 완전히 해지를 한 상태고요. 그 다음 스프링은 전체 다 걸려 있어요. 그래서 네 줄 다 걸려 있는 상태에서 shoulder rest를 잡고 구르듯이 누워주실 거고요. 자, 처음에 shoulder rest 말고 carriage 하단을 양손으로 잡아주실 거고요. 두 다리는 처음에 구십 도 tabletop에서 사선으로 뻗어서 호흡 마시고 준비. 내쉬며 복부와 척추 기립근의 힘으로 다리와 골반을 들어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등, 허리, 엉덩이 순으로 다시 한번 다리 사선까지. 둘, 다시 등, 허리, 엉덩이, 다리 사선, 셋. 팔힘이 아니에요, 여러분. 다시 등, 허리, 엉덩이. 자, 우리 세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포물선 그리면서 등, 허리, 엉덩이. 둘, 자, 복부랑 엉덩이 바짝 조이면서 등, 허리. 저 복부 좀 더 힘쓸게요. 자, 마지막 라스트. 등, 허리, 엉덩이 순으로 돌아와서 한 무릎씩 접어서 내려줍니다. 자, 구르듯이 원위치 돌아올게요. 자, 이 동작을 육 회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.